자, 대항해 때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바야흐로 대부관의 시대 그렇습니다. 네, 지금 현재 대부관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무슨 소리냐? 부관학교가 패치되면서 사람들이 이제 부관 육성을 많이들 하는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자, 부관의 능력치를 max를 찍으려면 분배 실행치가 이십이 필요합니다. 일을 올릴 때. 그러니까 십을 올리기 위해선 분배 실행치가 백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백이십을 찍기 위해서는 이백이 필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바야흐로 이제 대부관의 시대가 열렸는데 모두가 저처럼 크리스탈 성배를 대량으로 구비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부관을 영부터 다시 키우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부관을 육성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각광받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 부활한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 뭐가 부활했냐? 바로 부관식이죠. 자, 요즘 대항해 시대 하시는 분들은 어, 부관식이 뭐지? 옛날 대항해 시대 하시던 분들은 아, 부관식 이러실 건데 그 부관식, 오늘은 그 부관식을 만들 수 있는 레시피를 전부 모으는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우선은 리가에서 구매를 해야 됩니다. 북유럽의 호화 요리. 자, 이거 구매하시고, 자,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죠. 자, 다음 가야 할 곳은 암스테르담입니다. 네, 암스테르담에서 이제 레시피를 구해야 되는데 암스테르담에서 구하는 레시피는 과자 만드는 법 초급편입니다. 자, 다음은 가까운데요. 다음 가야 될 곳은 바로 자, 런던입니다. 네. 자, 여기서 런던에서 이제 도구점 주인 클릭. 자, 여기서 부케 어패류 요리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여기서 이제 또 바로 또 이제 편집점 잡고 넘어가시는구나. 아니죠. 그래서 구해야 될 레시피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을 해보니 우리가 사그레스를 들릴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중도 변경이 하나 있었어요. 중도 변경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구할 수는 있어요. 옥스포드에서. 옥스포드에서 이제 누가 해도 간단한 레시피를 구할 수 있는데 어차피 저희 사그레스에 가서 가져와야 될 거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마을로 갈게요. 네, 더블린입니다. 더블린에 일단은 십팔만 두카트를 투자를 하고 구매할 수 있는 투자 구매 레시피예요. 여기 보면은 도시관리 있죠? 투자를 합니다. 전 이미 투자가 돼 있으니까. 자, 여기 도구점 주인 십팔만 두카트를 투자하면은 파이를 연구하자, 이게 나옵니다. 수학자인가봐요. 파이를 연구하다니. 자, 그러면 다음 레시피를 구하기 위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약속대로 옛날 방식으로 한번 넘어갈까요? 하, 자, 하나, 둘, 셋, 얍! 네, 와, 네, 텔레포트를 했죠? 네, 도착했습니다. 자, 리스본이고요. 자, 이번에는 방법을, 다른 방법을 써야 돼요. 부캐를 만들어서 여기 어떻게 그 부캐를 만들어서 장비를 넘겨요. 뭐 예절 장비를, 복장 예절 장비를 넘긴 다음에 왕궁에 들어가셔야 돼요. 뭐 아니면은 부캐 육매를 좀 먹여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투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얼마? 백만 두캇. 여기서 네, 백만 두캇 투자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얻었어요. 전 이미 얻었기 때문에. 어, 한양님 언제 얻었나요? 영상에는 없죠? 아, 시청자가 줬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복장 예절 오십 정도 맞추신 다음에 가서 하시면 됩니다. 음. 자, 그 다음 다음 도시는 뭐 가까우니까 바로 갈게요. 자, 여기가 사그레스인데 사그레스에서도 이제 구매해야 되는 레시피가 있습니다.
자, 사그레스에서 구매하는 레시피, 누가 해도 간단한 레시피, 축산비법서 꿀꿀이의 장 이렇게 구하고요. 느려요. 순간이동해주세요. 아, 나 정말. <laughs> 폴짝. 자, 네. 와, 텔레포트를 타니까 금방 오죠. 네. 자, 세비야는 이제 도구점이 좀 멀어요. 음. 세비야에 이제 가가지고, 아, 도구점까지도 텔레포트 타드릴까요? 슉! 샥! 아, 네. 금방 왔죠? 자, 여기서 자, 레시피 손쉽고 영양 만점 콩 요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바로 어, 네. 금방 왔죠? 음. 자, 마르세유 도구점. 마르세유 도구점에서 과일을 사용한 까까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투자 레시피인데, 자, 삼삼리에 도착했고요. 자, 삼삼리에서 투자를 하시면은 더 해야 되네. <laughs> 열 개면 되겠지? 여기서 삼십만 두카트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빵집에 맛있는 빵. 자, 이제 다음은 되게 가까워요. 자, 여긴데 바로 피싸입니다. 피싸. 자, 피싸 도구점. <clears throat> 자, 피싸 도구점으로 가서 이번에 구해야 될 레시피의 이름이 첨구빵. 첨구빵입니다. 첨구빵. 처음 굽는 빵. 자, 다음은 이제 조금 가야 돼요. 자, 좀 가야 되니까 빠르게 갈게요. 샤샥.
어, 네. 어, 네. 어. <laughs> 어, 어, 어지러워. 어, 네. 그, 빠르게 오느라고 좀 어지럽네요. 예. <clears throat> 자, 이제 엠피가 많이 떨어져 가니까 이제 한 번밖에 더 못 쓰겠어요. 예. <laughs> 이제 엠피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자, 일단 파마구스타입니다. 파마구스타. 네. 파마구스타에서 도시 관리를 눌러주세요. 투자를 해주세요. 어, 한량님, 투자 얼마나 하시면 되나요? 어, 동지중해 요리집이 백만이었나? 요것도 백만으로 기억합니다. 어, 맞네요. 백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자, 최후의 텔레포트를 한번 해볼까요? 슝! 뿅! 뿅! 자, 불만사항이 접수됐기 때문에 제가 그 하이퍼 워프라는 거, 그 하이퍼 하이퍼루프? 아무튼 그 뭐냐, 그 우주 게임에서 많이 쓰는 거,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흐렵! 자, 일단 카이로 운하 넘어가 줍니다. 슝! 아, 네. 와. 와, 방금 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예. 그 <laughs> 하이퍼 워프 하는 소리입니다. 하이퍼 워프. 네. 엄청난 속도로 왔죠? 예. 자, 여기가 바로 모가디슈입니다. 마지막 레시피가 여기에 잠들어 있어요. 야, 다들 이렇게 열심히 호응해 주신다니 참 감사합니다. 예. 다들 놀라셨나 보네요. 예. 저런 나와. <laughs> 저런 나와. 자, 여기서 구매를 합니다. 어? 투자였구나. 투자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도 이제 투자를 하시면은 이제 마지막 레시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여기는 얼마 투자해야 되나요? 삼십만 두카트. 대접용 고기 요리. 자, 이러면은 저희가 필요한 열세 개의 레시피를 전부 다 구했어요.
이 여정 따라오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레시피를 가지고 세 개 세 개 나눠서 할 겁니다. 콘소메 스프가 필요한 레시피 세 개, 콘소메, 레, 어, 콘소메 스프가 필요 없는 레시피 세 개, 그렇게 해가지고 총 세 개 세 개 해서 영상을 총 세 개를 만들어서, 어? 잠깐만, 세 개? 콘소메 없는 거 세 개, 콘소메 있는 거 세 개, 영상이 세 개, 세 개가 세 개, 세 개는 삼, 삼은 삼각형, 일루미나티?